같이 나왔어? 잘했어. <laughs> 또, 또 이리 와. 응, 아이고. 할머니 신발. 어, 미안해. <laughs> 아이고.
귀신이 쫓아오냐?
에이.
왜 이렇게 뛰어다녀?
<laughs> 아, 아. 가자, 맘마 한 스푼 남았어. 그거 마저 먹자. 어, 아. 가지 지금 이, 이 방에 저 위에도 오래간만에 올라간 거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프겠다. 어떡하면 좋아. 가지 괜찮아? 부딪혔어. 괜찮아? 아이, 천천히, 천천히. 응? 가자, 천천히 움직여. 아이고, 아이고. 어? 어, 저 누르고 갔어. <laughs> 어? 선풍기 뒤에 숨으셨어. 응?
철부닥 해야지.
숨찬 거 봐. 뛰어가지고. 저 봐. 가지야. 너 뛰어가면서 맘마 누른 거 <laughs> 알아? 어? 아유, 너무 웃겨. 아이고, 저 숨 헐떡거리는 거 봐. 가지 이제 뭐 할 거야? 저러고도 꼬리 살랑살랑 하고 있어. 그래도 얼굴이 웃고 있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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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지개도 쫙 펴고, 아이고. 가지 기지개 폈어요. <laughs> 그 뭐야? 아이, 아이고, 저 혀는 어쩔 거야. 아유, 손도 이렇게 모으고, 꼬리도 살랑살랑. 응? 가지 깼어? 이제 진짜로 안 켤게. 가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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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. 어, 떨어져, 떨어져. 야, 야, 여기 떨어져. <laughs> 떨어져. 좀 올라가. <laughs> 아유. 네. 뒤돌으면 가란 비키라는 거예요. 가지 안녕. 미안해. 잘 자.